아, 좋아요, 구독해주세요. 안 한다고요? 안 통해. 아이고야, 블랙캐시님.
스타 화면 내리고 포모스 켜라.
스타 화면 내리고 포머스 키라고요? 스타 화면 내리고 포머스 키라고요? 아, 네네. 아침을 여는 방송. 아, 근데 포머스를 보면 안 돼. 와고를 봐야겠다, 이거 진짜로. 요새는 포머스에 너무 야한 게 많아가지고 클릭을 못하겠네. 조현 앞뒤 라인. 아, 뭐야. 성균이 형 유튜브 시작해? 유튜브 편집자 구합니다. 하하. 오호. 다들 진작에 하라 할 땐 안 하고. 근데 원래 그렇죠, 여러분들. 뭐 사람이 다, 뭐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뭐 하는 거지 뭐. 왜냐하면 여러분들 원래 새로운 거에 도전하는 거 자체가 불안하니까. 그렇지. 숀 마이클스 트리플 H 근황. 와. 어? 밑에, 이게 근황이라고? 와. 진짜 늙었다. 와, 완전 딴 사람 됐는데? 연다 vs 지켜본다. 이건 열어봐야지. 나는 무조건 열지, 이거. 열어서 다 깨트리지. 안 통하지, 나한테. 코카콜라 vs 펩시. 아니, 근데 이거 진짜 구분 못하나? 이거 진짜로? 아, 나는 무조건 할 것 같은데. 나는 구분, 나 무조건 할 것 같은데? 펩시 충들은 가만히 있는데 유독 코카콜라 충들은 비싼 거 처먹는다고 괜시리 부심부리더라. 콜라 가지고 부심부리니 더 지능 낮아 보임. 코카콜라는 탄산이 너무 세서 넘길 때 좀 신경 쓰고 펩시가 더 단맛이 강함. 근데 펩시는 좀 너무 단맛이 강해. 코카콜라가 맛있지. 아니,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릴게요, 여러분들. 솔직히 말해서 콜라는 여러분들 뭐 치킨이나 뭐 피자나 뭐 이런 거랑 같이 먹잖아. 어? 그럴 때 딱 그 텁텁한 맛을 채워주기 위해서 딱 탄산이 센 코카콜라, 어? 딱 먹는 거지. 거기서 만약에 치킨이나 뭐 피자 먹었는데 단맛이 강한 펩시를 또 먹는다? 안 어울려, 안 어울려. 인정, 여러분들? 승자를 가릴 수 없는 사진. <laughs> 이거 뭐야? 어제 왜 이랬어, 둘이?
변래기는 지면 두 손 다섯 편. 아니, 현재는 지면은 왜 이렇게 멘탈이 나가는 거야, 맨날? 어제자 변현제. 경기 전 컨디션 최상의 모습이다. 오, 1세트 졌는데 괜찮아. 예, 얘는 경기할 때 리액션이 또라이야, 현재는. 아, 얘는 왜 이래? 이겼는지 졌는지 모르겠는 변내기. <laughs> 표정. 아, 나라 이름 변내기. 아니, 이거 한 세트 진 거잖아, 근데. 아, 5세트 시작 전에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변내기. <laughs> 아, 이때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, 얘는? 이때 뭔 생각하지, 해? 어, 그래도 막판 이겼어. 응원하는 게이머 중 유일하게 패배가 기대되는 게임. 변현제 마피아 존나 못할 듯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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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할 게 있어가지고. 예. 아니, 아니, 잠깐 할 게 있어가지고. 예. 아, 뭐 안 봤어요, 여러분들. 뭐 할 거 있어가지고. 예. 아, 예, 클릭한 거 뜨네. 변현제 민철이 형? <laughs> 올라간다. 아, 얘 표정이. 이거 날아갈 때 아니야? 아무리 개똥망 플레이해도 주작 의심 안 되는 게이머. 저 표정의 주상이면 아카데미 나무주연상. 아, 얘 표정이 다 하나 다 주옥 같냐? 아, 이거는 근데 리얼이야. 얘는 뭐 이걸.
<laughs> 이제 좀 스타 좀 해볼까요, 여러분들 이제?